대낙 요금이 오백 원? 피파 대리 누적 손님 삼십만 명이 선택해주신 대리팡에서 새롭게 런칭한 대낙 사이트 대낙팡 점 컴, 사고 발생 시 백 퍼센트 현금 보상. 지금 주소창에 대낙팡 점 컴 검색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좀 이제 급여 이백구십에 대해서 좀 이제 여러분들 얘기를 같이 해볼까요? 어떤 식으로 좀 팀을 바꿔 나가야 할지, 짜야 할지, 주제가 어떤 게 좋을까? 원래 예전에 얘기했던 거는 무조건 이거였는데 리디거는 살아남을까? 같이 이야기해보는 거죠. 이런 거 이제 해가지고 이제 몇 개 편집해서 싹. 야, 고급여 키퍼에 대해서 어, 어, 풀백 풀백 급여 배분 이백구십 대면은 토, 이십오 토치 열 자리 놓고도 가능하다고요? 와, 씨. 좀 리디거에 대해서 먼저 얘기해볼까요? 근데 요즘에는 사실 이 리디거가 한창 근데 핫했던 게, 옛날에 우리가 한창 할 때 이제 레알, 첼시 뭐 삼 등은 거의 뮌헨 고정이었는데 레첼민이 거의 고정이었지만 요즘 바뀌었잖아. 첼시가 이제 아예 없기 때문에 그래서 어느 정도 리디거에 대한 이슈가 조금 줄어들지 않았나. 첼시가 지금 구 등까지 떨어졌어. 첼시 팀 컬러의 순위가 떨어진 이유, 일단 일 번 굴리트가 개 차이가 너무 심하다. 리턴 다음에 쓸 수 있는 게 지금 이게 씨유다 보니까 또 근데 굴리트를 안 쓰자, 안 쓰면은 사실 첼시 할 메리트도 없고, 거기다가 플러스 양발 선수들이 너무 비싸다. 플러스 볼란치 가격이 말이 안 된다. 뭐 싼 거 해봤자 뭐 유티 조콜 이런 거 있는데 유티 조콜도 지금 쓰기에 또 애매하고, 또 그렇다고 갑자기 아자르를 좀 좋은 거 쓰자기에 또 아자르도 너무 비싸고, 볼란치도 난, 난 이게 이해가 안 돼. 아니 뭐 스탯이 당연히 좋아서 비싼 거 맞, 맞겠지만 얘 쓸수록 냉정하게 첼시, 스페인, 아틀레티코 말고는 없는데 이거 세 개 팀 컬러 가지고 삼백 조? 그리고 저는 이건 진짜 시거품이라 생각해요. 천육백 조? 아, 진짜 좋거든? 근데 천육백 조 쓰기에는 진짜 공식경기에 막 엄청 부자들 보면은 다 쓰긴 하는데, 근데 이거 쓸 거면 자기 구단 가치가 경이 돼야 돼, 경. 사실 이것 때문에 첼시가 떨어진 게 가장 크지 않나. 여기다가 이제 플러스 이제 공격수까지도 가격이 애매하다. 뭐 셰우 팀 컬러 부자라서 비쌈, 플러스 양발, 에토 팀 컬러 개부자라서 비쌈. 그렇다고 이제 비알리를 추천했는데 비알리까지 이백 조가 도르네? 공격수가 없다. 그래서 사실 이백구십이 되더라도 사실 첼시의 큰 메리트가 개인적으로 좀 없지 않나. 약간 천조 이하에서는 첼시를 그냥 안 하는 게 낫다. 그래서 리디거도 이제 레알 첼시로 얘기하자면은 이제는 여러분 에스피엘 리디거로 얘기해야겠죠. 이십이 조. 내 본캐나 부캐에서 팀을 짠다면은 저는 토치를 쓰긴 하거든요. 그냥 어차피 여기 토치 리디거에 와테도 있어가지고 이 와테 하나 있, 있는 게 좀 저는 메리트가 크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에스피엘 리디거? 아 뭐 구단 가치가 낮다, 아니면 뭐 오백 조 근처다, 아, 그러면은 사실 어쩔 수 없이 금카 케미에 넣어서 쓸 것 같기는 해. 자기가 이제 구단 가치가 뭐 천조 이상이다 그러면은 저는 그래도 토치 육화. 어차피 이백구십이 되면은 낮은 구단 가치들은 급여가 남을 수밖에 없어요. 또 금카 케미를 생각하면은 그냥 무조건 남아. 안 남으면 말이 안 돼. 이제 고급여 키퍼의 활용에 대해서 좀 얘기해볼까요? 일단 뭐 레알로 따지, 따져볼까? 근데 제가 본캐나 부캐나 이제 스쿼드 메이커로 이제 금액별 스쿼드를 좀 올리잖아요. 느낀 게 아, 좀 과하게 비싸긴 해. 골키퍼 여기 급여 십일인데 이십 조? 사실 저도 이제 여러분들처럼 부캐가 이제 한 구백 조 근처다 보니까 팀을 짤 때 문제가 뭐냐면은 당연히 이제 뭐 천 조 구백 조면은 공격수에 한 톱이나 공미에 합쳐서 뭐 한 삼, 사백 조, 오백 조 뭐 쓴다 생각하고 나머지를 좀 좋게 짜서 구백 조 맞추고 싶은데 마지막 키퍼에 막 이십 조 이렇게 해버리니까 이렇게 해버리면 사실 막 풀백이나 어딘가를 줄여야 한단 말이야. 이건 못 구하잖아. 티씨 금카 이런 거. 아니 뭐 구하면 좋은데 이런 거 못 구하니까 아예. 맞아, 키퍼가 없어서 돈을 오버해야 돼. 지금 프랑스 팀컬러에서 매냥을 쓰고 있지만 얘도 이십구 조거든요? 나는 원래 매냥을 부캐에다가 쓸 때 십이짜리 매냥을 쓰려고 했어요. 지금 매물이 있는데 심지어 사십삼 조야. 원래는 제가 살려고 할 때 매물이 없었거든요. 이게 계속 빨간불이었어가지고 구할 수가 없어서 내가 억지로 이 풀백을 줄였단 말이야. 원래 나는 우측 풀백을 더 세게 쓰려고 했어. 그러니까 개인적인 생각 고급여? 한 십삼? 뭐 십삼? 십삼에서 한 십팔 정도로 생각하는데, 아이 넥슨에서도 이걸 좀 약간 옛날에 했던 그 디아이와이 시스템 같은 거에서 좀 지케이를 풀면 어떨까? 어차피 이것도 냉정하게 디아이와이 받는 사람들? 이 사람들은 에프씨 온라인의 진심인 사람들이야. 이게 좀 대우해줘야 돼, 이 정도는. 이거 못 채우는 사람들은 진짜 하루에 그냥 취미로 한 세 판, 두 판 하고 이제 게임 끄는 사람들. 저는 아직도 이제 저티어일수록 키가 큰 폴을 쓰는 게 좋다라고 생각함. 키컨을 하기 어려워하면서 이쁜 백금만 쓰려고 한다? 그만큼의 리스크 감수해야지. 아, 물론 근접, 페널티 박스 안 디디 거기는 키가 크거나 작거나 어차피 잘 막는 비슷해요. 제가 보기에는. 저 티어 기준이요. 저보다 아래면 저 티어예요. 라고 하면 안 되겠죠? 예. 아, 첼, 첼 이. 예. 한 첼 일부터는 그래도 좀 잘한다 생각해요. 약간 이어서 얘기하고 싶은 거, 뮌헨의 골키퍼. 사실 리버풀도 어차피 이제 마마르다 슈빌리라는 라이벌 키퍼나 여기도 쿠르투아 있죠. 근데 뮌헨, 롬바르디아, 저주받은 지케이, 에프씨 온라인에서 봐라. 뮌헨 하는 사람 중에 노이어 쓰는 사람이 있나? 자, 이분은 페페 레이나 쓰죠. 백팔십팔. 엑시토도 뮌헨 아니야? 야, 이 새끼들 진짜. 봐봐 여러분들, 엑시토마저 쿠르투아를 쓰잖아. 이 새끼 뭐지 근데? 신뮌헨에 <laughs> 쿠르투아를 쓰네. 아, 이 사람도 이제 울라이 쓰잖아. 울라이도 그렇게 막 잘 막는 스타일은 아니긴 해요. 예. 그러니까 노이어는 볼 수가 없다니까. 난 본 적이 없어, 노이어를 쓴 사람을. 뿌띠, 일경 뮌헨. 여기도 니베를 쓰고. 롬바르디아도 사실 뭐 크게 없죠. 키 큰 골키퍼가 뭐 한다노비치, 오나나, 조모, 뭐 미란테. 얘네가 여러분들 다 안 좋으니까 사람들이 뭘 좋다고 한다. 이제 라도 이딴 걸 좋다고 하는 거야.
얘네가 키가 다 작으니까 얘가 좋다고 하는 거야. 어쩔, 어쩔 수 없다니까 이게 시스템이. 그러니까 롬바르디아에서 누군가 한 명이 한 백구십육 센티미터 지케이가 이적을 한다? 그러면 얘네들 그냥 싹 다 죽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풀백 급여 이십 이런 선수들 뭐 십 카, 십일 카. 일반적으로는 이제는 이백구십이 된다? 근데 이거는 이제 구단 가치가 높은 사람들도 한 풀백 급여 이십사짜리 십 카? 십일 카 막 백금 이런 거 쓸 것 같은데. 근데 저도 이제 이 부캐는 구단 가치가 높은 게 아니잖아. 천조 이하 좀 따지면은 한 오조 육조는 투자를 해야 한다 생각해요 이제는. 그러니까 이건 좀 빠-, 많이 빠른 거고 백사십육은. 그래도 풀백이 속가는 이제는 백사십 정도는 나와야 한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백사십이 나오는 풀백들은 어찌됐든 그만큼 수비적인 스탯도 나쁘진 않아. 근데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준호님, 저는 풀백에 백사십을 쓸 돈, 돈이 안 돼요. 근데 그건 어쩔 수가 없어. 그건 현질을 해야 돼 사실. 그러니까 십일 금카를 억지로 채우는 것보다 팔 금하고 삼 은을 효율적으로 쓰는 게, 저는 구단 가치가 이천조도 냉정하게 십일 금 하는 것보다는 만약에 풀백에서 난 투자를 할 수 있다 급여를 뭐 이십삼 풀백 금카를 쓸래 아니면 뭐 토츠나 뭐 엘이나 신규신 해서 그런 거 칠 카에서 금특을 포기하더라도 그걸 쓰려면은 저는 그냥 은카를 쓰고 그냥 금특을 포기하고 쓸 것 같아요. 풀백에서는. 육백오십 조 리버풀 올금. 내가 이 스쿼드를 많이 땄다? 여기 무조건 마마르다슈빌리 썼을 것 같긴 한데. 그러면서 풀백도 그냥 치미카스 이것보다 급여 높은 로버트슨 같은 거 그냥 육, 칠 카 이런 거 때릴 것 같긴 하거든요. 오버를 더 잘 나오는 걸로. 내가 생각하는 이 효율은 삼 은카를 되게 잘 쓰는 생각해요. 예를 들어볼까? 다시 또 팀컬러로 이거 한번 뒤에 있는 팀컬러 얘기해볼까? 독일? 독일에서 냉정하게 그 홈그 예시카 되게 많이 썼었는데 지금은 아니 뭐 지금도 사실 뭐 네츠나 귄터 쓴 사람이 많긴 하던데 한 이십오? 이 정도 쓸 것 같은데? 이피 고젠스 이런 거? 훌리안이 거의 고정적이지 않나? 돈 있으면 이런 거 쓸 듯? 크나우프 이런 거? 어, 이런 거 괜찮네. 첼시? 근데 첼시 사실 엘비는 정해져 있다. 첼시는 그냥 급여 오르면 오를수록 그냥 애슐리 콜을 계속 업그레이드 해주면 되긴 해요. 이거는. 어. 알비. 또 여기는 리스 제임스의 가격이 좀 등신같이 개비싸가지고 이, 이건 안 쓰죠. 예. 차라리 그냥 에리 차파코스타 이런 거 쓰고 말지. 그 다음 팀컬러 뭐 있어? 밀란. 밀란은 왼쪽은 뭐 근데 사실 테오가 가장 좋긴 하죠. 테오도 그냥 뭐 에롤 테오, 뭐 케르케즈, 에스투피냔, 잠브로도 써도 되고. 근데 왼쪽은 웬만하면 테오 고정이고. 근데 오른쪽도 정해져 있지 않나? 워커? 카푸, 데실리오 좋긴 하던데 스탯 보니까. 좀 뭐 그 다음에 여러분 궁금한 거 있, 있으십니까? 뭐 어느 정도 다 얘기한, 얘기한 것 같긴 한데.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차피 다 이백구십 되면은 나는 급여 이백구십이 되면 풀백 키퍼를 올릴 거야. 이거는 급여 이백사십, 뭐 이백오십, 이백육십, 이백칠십 그냥 그때부터 항상 자기들은 풀백 키퍼만 다 올린다고 유저분들이 많이 얘기했거든. 근데 정작 키퍼랑 풀백을 올리는 적은 많이 없었어. 근데 이제는 공격수나 미드필더나 수비수 약간 백금, 국화, 십카 이런 카드를 많이 써서 풀백이랑 키퍼도 올릴 수 있다 생각합니다. 근데 물론 이제 하나의 변수는 뭐 내년 토티가 되겠죠. 이제 신규 시즌의 급여 이런 걸 생각한다면 또 다시 풀백은 낮은 급여의 고강화를 찾을 수도 있긴 한데, 지금 당장은 뭐 다음 주에 신규 시즌 현역 시즌 나온다고 해도 대장 애들은 있긴 하겠지. 근데 뭐 그렇게 많진 않, 않겠죠? 현역이면, 현역이라 생각하면은. 그래서 진짜 풀백 키퍼를 올릴 가치도 있다라고 생각은 합니다. 저의 생각입니다, 이거는. 예. 그럼 요 정도로 한번 정리를 맞춰보고.